이스탄불에 있는 이 기둥, 왜 뱀 모양일까요? 이 뱀 기둥은 이천오백 년 전 그리스가 페르시아를 대파한 플라타이아이 전투의 기념품인데 원래는 세 마리 뱀이 황금 트로피를 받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왜 하필 뱀을 택했을까요? 더 이상한 건 원래 델포이에 있던 것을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콘스탄티노플에 가져왔다는 거예요. 그런데 왜 굳이 천년이나 지난 그리스 기념품을 새로운 수도의 권위를 보여주려 했던 걸까요? 더 놀라운 건 시간이 지나자 비잔틴 사람들이 이 기둥을 보고 자신들의 도시를 뱀으로부터 지켜준다고 믿기 시작했어요. 뱀을 막기 위해 뱀기둥을. 그런데 천사백오십삼 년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. 콘스탄티노플을 정복한 스물한 살 술탄 마호메트 이 세가 등장. 한 신학자가 경고했어요.
뱀기둥을 건드리면 도시에 뱀이 들끓을 것이다.
하지만 젊은 정복자는 철퇴를 들어 뱀 머리를 박살내버렸죠. 과연 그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? 전설에 따르면 정말로 도시에 뱀이 나타났다는데 비록 뱀 머리는 사라졌지만 이 기둥은 여전히 이스탄불의 심장부에서 전설과 현실의 경계를 허물며 방문객들에게 묘한 기운을 느끼게 합니다.